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지역연구센터 HK 연구교수 박홍서입니다. 저는 앞으로 8주 동안 중국과 한반도 그리고 북방의 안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정세와 한반도 안보 상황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 내에서 반중 정서가 심상치 않습니다. 강원도 내에서 이 차이나타운을 건설하겠다고 하니까 그것에 대한 반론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청와대 국민 게시판에는 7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반대 의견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 드라마에서 역사를 왜곡했다, 중국식 소품을 사용했다, 그러면서 시청자들이 반발이 있었고요. 그래서 불과 두 번 방송하고 종영하는 그러한 사태도 있었습니다. 김치 논쟁도 있었고요. 한복 논쟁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반중 정서를 어느 한 가지 원인으로 설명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배경에는 역사, 문화적 이러한 요인들도 있을 것이고, 또한 국가 간 관계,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가를 넘어서는 이제 경제 문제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이 역사 문화적 배경은 상당히 상대적으로 원초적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반도 사람들과 중국 대륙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싫든 좋든 수천 년 동안 이웃으로 살아왔습니다. 지리적으로 가까운 사람들은 교류가 많고 또 그만큼 갈등도 역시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반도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 중국 대륙에 거주하는 사람들도 이제 비슷한 그런 역사적 경로를 겪어왔죠. 특히 과거 시기에, 전통 시기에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은 이 중국 문물을 흠모하기도 했어요. 근데 그 반대로 또 상당히 좀 부정적인 그런 인식들을 내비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 후기의 대학자였던 박지원의 열하일기를 우리가 읽어보면 이 청나라의 문물에 대해서 상당히 경탄에 맞지 않는 그런 구절들이 계속 나오죠. 그러나 동시에 어떤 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오랑캐다, 이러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양면적인 중국에 대한 감정을 갖고 있었죠. 한반도 사람들이 이런 중국 대륙에 대한 이런 양면적 감정은 결국 원초적으로 이건 생물학적인 이유로도 설명이 가능한 것이죠. 일종의 텃세, 세력권. 그래서 혹시라도 중국 대륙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세력권을 넘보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우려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도 이런 애증의 관계가 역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봉건시대 때 조선은 이 중국을 상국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버이의 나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수면 밑에서는 이 조중관계는 항상 긴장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진왜란 때를 보면 이 선조 정권은 명군과 왜군 사이 그런 타협, 담합 가능성을 끊임없이 이제 우려를 했고요. 경계를 했습니다. 정묘호란 때, 정묘호란 직전에 광해군 정권은 그 당시 명나라가 계속해서 파병을 요구했지만 광해군은 조선의 상황이 열악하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명의 파병 요청을 거부하는 이런 행태를 보였고요. 결국 그러나 1621년 심화전투에 조선군을 보내면서도 그 수장이었던 강홍립한테 뭐 여러 가지 역사적 근거가 있지만 강홍립한테 싸우다가 전력이 안 되면 투항하라, 이런 또 밀지까지도 내리고요. 자, 조선 후기로 오면 이 조러미약, 조선과 러시아가 밀약을 했다는 이런 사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박정양을 미국에 보내서 청의 간섭을 조금 배제시키려고 하는 이런 측면도 보였습니다. 현재도 좀 다르지 않죠. 이 국가 간의 애증의 관계는 북중 관계를 놓고 보면 북중 관계는 혈맹 관계입니다. 동맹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유엔의 대북 제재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한중 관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대 무역 상대국이지만 역시 사드 문제 같은 것에서 보면 긴장관계, 갈등관계가 표면으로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보면 한중 관계는 그야말로 애증의 관계다. 이건 전통식이든 현대식이든 상관없이 일관적으로 부정적인 측면과 긍정적인 측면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 부분은 한국이 그리고 중국이 상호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 어떠한 감정을 갖고 있는지에 상관없이 물리적, 현실적인 측면에 우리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중국에 대해서 비호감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중국이 현실 정치에서, 현실주의 국제정치에서 한반도 안보에 대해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는 좀 구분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감정에 치우쳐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면 그 후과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핵심 질문은 중국은 한반도 안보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라는 것이고요. 저희 기본적인 문제의식은 중국의 정세, 그것은 중국의 대외관계도 그렇고 중국의 국내 정치도 그렇고 중국이 혼란스러울 때 항상 한반도의 안보 위기가 초래됐다. 이런 것이 저희 핵심적인 문제의식입니다. 역사적 사례를 보면 중국의 정세가 불안정할 때 그것이 한반도 안보 위기와 연결된 이런 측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진왜란을 보면 중국 명나라 말기로 접어들면서 왕조 쇠퇴의 전형적인 징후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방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또 게다가 황제였던 만력제는 정사를 내팽개치고 관료들은 부패하고, 이러한 명의 입장에서 결국 반대로 이제 일본은 통일을 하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 통일을 하면서 세력이 급상승하게 됐던 거죠. 명은 이러한 일본의 부상하는 일본을 견제할 수 있는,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사전 조치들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세력이 그럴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동서고금 어떠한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의 원인은 너무나 많습니다. 삼라만상 너무나 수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문제는 전쟁의 원인이 많다는 것과 전쟁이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느냐는 별개의 문제다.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힘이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힘은 필요 조건입니다. 히틀러가 아무리 전쟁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사전에 영국, 프랑스, 러시아, 미국 연합해서 히틀러의 그러한 야욕을 사전에 차단했다면 히틀러는 전쟁을 일으키지 못했을 겁니다. 한반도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진왜란 때 명이 일본을 사전에 견제했으면 임진왜란 일어나지 않았지요. 병자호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명의 쇠퇴는 더욱 가속화됐고, 이런 상황에서 동북지방에서 여진족이 흥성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여진족의 흥성을 차단하지 못했고, 그러면서 후금은 조선을 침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명이 강성했다면, 강대했다면 건주여진 계속해서 통제했을 것이고 병자호란이나 정묘호란처럼 그러한 참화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1894년 청일전쟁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청은 아편전쟁 이후 소위 서양의 충격이라고 해서 국력이 계속해서 쇠퇴에 들어갔습니다. 반면 일본은 1868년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동아시아 최초의 근대 국가가 됐습니다. 상비군을 만들고 근대 국가의 행정체제를 도입했습니다. 국력이 급성장했죠. 이런 상황에서 일본은 대륙으로 세력을 팽창했고 그 한가운데 있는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중국 청이 건재했다면 일본의 그런 세력 팽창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런 현실적인 해석이 가능하고요. 1950년 한국전쟁도 동일한 연속선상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화인민공화국 1949년에 수립이 됐습니다. 여전히 혼란스러웠고요. 중국, 신중국은 건립됐지만 내지에는 국민당 잔존 세력들이 있었고 아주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스탈린의 소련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스탈린은 한국 전쟁을 활용해서 미국과 중국 관계를 이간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전술을 수행했던 것이죠. 만약에 중국이 어떤 스탈린의 그러한 압력, 참전 압력 이런 것들을 거부할 수 있을 만큼 강했다면 한국 전쟁에서 중국의 참전이 과연 가능했겠는가, 여기 좀 의문점을 짓고 싶습니다. 국제정치학의 패권 안정이론이라는 그러한 논리가 있습니다. 하나의 패권 국가들은 중심이 돼서 그 주변의 국제관계의 안정을 보장하고 담보한다. 그런 내용인데요. 패권, 당연한 논리 전개입니다. 패권 국가는 이 현상 유지를 할 때 그 패권 국가의 이익이 가장 확실하게 확보가 되기 때문에 동서고금 어떤 패권 국가라도 국제정치 안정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중국과 한반도의 역사, 수천 년의 역사를 놓고 보면 역시 이런 패권 안정이라는 논리를 대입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현재로 와서요. 북핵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북핵 문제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고 봅니다. 중국은 한반도 문제, 북핵 문제에 대해서 일관적으로 한반도 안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에 대해서 중국의 입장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한반도 비핵화와 한반도 안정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두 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라 라고 했을 때 중국은 한반도 안정을 선택할 것이다. 왜? 한반도 안정이 무너진다면, 다시 말해서 한반도에서 안보위기, 전쟁이 다시 일어난다면 중국의 최대 국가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경제 발전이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중국 공산당 일당 영도의 기본적인 토대, 중국 공산당의 일당 지배를 정당화하는 그런 경제적 토대를 허물어뜨리기 때문에 중국은 거시적으로 한반도 안정을 최고의 전제로 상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특히 현재 그 중국과 미국의 경제관계가 상당히 밀접하죠.
중국의 지난 40년 동안의 개혁 개방이라는 것은 미국 경제권, 그러니까 미국의 달러 패권 체제에 올라타서 성장한 측면이 있습니다. 현금 부자는 됐지만 그만큼 미국에 대해서 취약해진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서 미국과 다시 한번 충돌을 한다? 그렇게 되면 그것은 중국한테 최악의 시나리오. 당연히 중국 지도부는 이러한 상황을 차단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는 것이죠. 결국 중국은 북핵 문제가 전쟁 상황으로 이어지지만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북핵이 적절히 통제하고 관리될 수만 있다면 북핵은 암묵적으로 용인하면서 그보다 상위의 가치, 최고의 가치는 한반도 안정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사실관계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중국은 북핵 문제를 둘러싸고 누가 더 위협적인 행동을 하느냐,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 위협 주체는 미국이 될 수도 있고 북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장거리 미사일을 날리고 그 직후에는 중국은 미국과 협력해서 유엔 대북 제재에 찬성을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이제 미국이 그 대응으로서 전략자산을 띄우고 북한을 압박해 들어가는 또 그 타이밍에서는 중국은 미국의 자제를 요구하는 것이죠. 위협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중국의 대응은 달라지는데 구체적인 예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2017년에 한반도 위기가 고조됐을 때 중국은 미국과 북한 급변 사태에 대한 협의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관영 언론이었던 환구시보에서는 미국이 지상군이 38선을 넘지 않고 북폭만 한다면 중국은 개의치 않을 것이다. 이런 사설까지도 낼 정도로 중국에 대한 어떤 불만을 쏟아냈던 것이죠. 공식적으로. 당연히 북한은 이에 대해서 조중관계의 기둥을 찍어버리는 무모한 망동이라고 전례 없는 반발을 보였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만큼 북한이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는 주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보였고요. 반대로 중국은 미국이 북한에 대한 원유 금수, 북한은 원유가 안 나기 때문에 석유를 끊어버리면 북한의 모든 것은 붕괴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는 반대를 분명히 표시하고 있죠.
그리고 2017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편에서는 미국이 북한을 폭격만 한다면 중국은 상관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한쪽에서는 북중 관계는 선혈로 이루어진 혈맹 관계다, 이렇게 또 북한을 두둔하는, 미국한테 간접적인 경고를 보내는 이런 양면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 대한 또 한국에 대한 한미동맹 강화에 대한 이러한 우려를 끊임없이 표출하고 있지요. 이런 측면에서 미국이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리비아 카다피 정권을 공격했습니다. 전복을 시켰죠. 북한에서는 우리 핵 때문에 미국이 북한을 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은 북한의 핵 때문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배후에 있는 중국이라는 요인이 미국이 훨씬 더 중요하게 고려할 수밖에 없는 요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현실과 이상은 구분되어야 됩니다. 관념과 현실은 구분되어야 됩니다. 특히 국제 정치에서 그렇습니다. 물리적인 환경이 안 되고 능력이 안 되는데 어떤 의식만을 갖고 인식만을 갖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순진한 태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관념과 현실은 구분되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혼돈을 하게 된다. 이런 것은 우리가 조금 더 현실에 대해서 명료하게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실과 이상을 의도적으로 혼돈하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확보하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념을 갖고 현실을 재단하고 포장하고 그 결과는 아주 국가 이익 그리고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익에 아주 심각한 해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그러한 세력들이 혹시 없지 않는지 우리들은 경계를 하고 고민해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소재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